네, 우리 오늘 잠언 15장입니다. 잠언 15장 1절에서 18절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15장 1절에서 18절 함께 읽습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온순한 혀 곧 생명나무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아비의 훈계를 업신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요 징계를 받는 자는 슬기를 얻을 자니라. 의인의 집에는 많은 보물이 있어도 악인의 소득은 고통이 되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지식을 전파하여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정함이 없느니라. 악인의 재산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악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공의를 따라가는 자는 그가 사랑하시느니라. 도를 배반하는 자는 엄한 징계를 받을 것이요 견책을 싫어하는 자는 죽을 것이니라. 스올과 아바돈도 여호와의 앞에 드러나거든 하물며 사람의 마음이리요. 거만한 자는 견책받기를 좋아하지 아니하며 지혜 있는 자에게로 가지도 아니하느니라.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요구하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즐기느니라. 고난받는 자는 그 날이 다 험악하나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아멘. 네, 우리가 아침마다 잠언을 통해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잠언 15장입니다. 15장은 우리가 함께 읽은 것처럼 말의 중요성, 혀로 이렇게 단어를 선택했지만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인격의 근원, 마음의 상태가 말이죠. 그래서 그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잠언입니다. 특별히 오늘 함께 읽은 잠언의 15장의 전반부 1절에서 4절까지는 비교적 많은 분량으로 반복해서 혀, 말, 언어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2절에 보면 지혜 있는 자의 혀, 그리고 반대로 미련한 자의 집으로 선택을 했죠. 그리고 4절에 보면 온순한 혀, 그리고 패역한 혀, 이렇게 두 가지를 계속해서 비교하며 대꾸법의 형태로 지혜로운 말을 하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반복해서 얘기하는 것은 중요한 것이죠. 말을 잘해라, 지혜롭게 해라, 온순하게 혀를 사용해라. 이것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이야기하고 강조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러한 2절과 4절, 혀를 잘 사용하는, 말을 잘 하라, 그것에 중간에 3절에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했습니다. 감찰이라는 단어, 우리가 그렇게 많이 쓰는 단어는 아니죠. 원어를 보면 자세히 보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먼 곳에서 응시하는 그런 바라봄입니다. 그리고 파수꾼이 망을 볼 때 이 단어를 쓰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눈은 그분이 우리를 지켜보시는, 나를 지켜보시는 그 눈의 성격이 어떤가. 그냥 대충 제가 여러분 보듯이 많은 사람을 보는 그냥 하나님의 그런 총체적인 눈 보고 있어. 그래서 정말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 저 여기 있어요 막 이래요. 너 거기 있었니? 이게 아니고요. 응시하는 거예요. 파수꾼이 망을 보듯이 하나님이 악인 또 선인을 지켜보시는데 그냥 여러 개 중에 하나가 아니고 나만 보고 계시다는 뜻입니다. 나만. 조금도 허점이 없이 보호하시는 자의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악인을, 선인을 지켜보고 계신다는 거죠. 여러분 2절과 4절에 언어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근데 3절에 갑자기 하나님이 너를 보고 있어. 아주 불꽃 같은 눈으로 지금 보고 있거든. 이런 본문인 거죠. 여러분 어떻게 보면 어색할 수 있습니다. 말 얘기하다가 보고 있어. 또 말 얘기하시는, 혀에 대해서 말에 대해서 지혜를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이건 무슨 본문이지? 성경을 읽을 때 우리의 태도 중에, 좋은 태도 중에 하나는 쓸데없는 것은 하나도 없다는 것이죠. 의도가 있다는 거고 이렇게 기록한 목적이 있다는 거죠. 이렇게 기록한 사람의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한 그 기자의 의도가 있다는 겁니다. 혀를 지혜롭게 사용해라 라고 해놓고 보고 있어 하나님이. 또 혀를 지혜롭게 사용하라고 기록한 겁니다.
그 비결이 무엇이냐? 우리가 언어로 사람을 살리는 지혜로운 자의 혀, 온순한 자의 혀가 되는 비결, 미련하지 않고 패역한 혀가 아닌 비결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께서 지금 내가 이 말을 할 때에, 내가 이 험담을 하고 이 지혜의 말을 할 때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 지난 주일 담임 목사님의 설교처럼 우리가 그 언어를 할 때 하나님의 실존 같이 계시다는 거죠. 그 하나님의 실존을 나의 삶에 인식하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언어를, 혀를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는 비결이라는 겁니다. 이 3절을 메시지 성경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하나님은 단 하나도 놓치시는 법이 없다. 놓치시는 법이 없다. 하나님은 우리의 언어 하나도 놓치시는 것이 없다는 겁니다. 군대 있을 때 군종 목사님께서 자주 하셨던 말씀, 네가 하는 그 말, 그 대화가 기도다. 네가 하는 일상의 언어가 기도라는 거죠. 그 우리가 하는 하나의 언어도, 하나의 단어, 음절도 하나님은 놓치시지 않는다라는 뜻이죠. 지금 나의 모든 언행에 대해서 하나님은 놓치지 않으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우리가 지혜로운 말과 행동으로 살아가는 비결이 되는 겁니다. 죄를 이기는 능력, 율법이 아닙니다. 율법은 죄를 죄로 여기게 하는 것, 거기까지죠. 하나님께서 너 죄 지으면 혼나, 망해. 우리가 그래서 죄를 안 짓지 않아요. 우리가 죄인지 몰라서 죄를 짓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죠. 어떻게 우리는 죄에서 자유할 능력도 없고 심지어 죄와 싸워서 이길 능력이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죄를 이기는가? 어떻게 하나님의 바른 자녀로 말하고 행동하고 살아가는가? 바로 지금 여기서 나의 일상을 함께 하나님과 살아가고 있다는 그 확신, 내가 이 언어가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다는 그 확신 가운데 살아갈 때에 우리가 죄와 싸워 이기고 바른 언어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의 죄의 그 초청, 죄에 대한 초청을 이긴 비결이 그가 특출난 인물이기 때문이 아니고 그 죄의 초청에 대해서 요셉이 뭐라 그러죠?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합니다.
단 하나도 놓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의식하고 있었던 인물이 요셉인 겁니다. 오늘 하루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소망하기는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음을 매 순간마다 삶의 모든 자리에서 결정의 순간 말하고 행동하는 모든 그 타이밍에 하나님을 의식하고 그분이 나와 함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능력이고요. 낙심하지 않는 능력입니다. 문제는 그대로지만 그 문제를 주님과 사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 문제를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 우리가 그분을 의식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식하십니다. 선교단체에 있을 때 동기 형님 친한 분이 한 분 계신데요. 포스코에서 엔지니어예요. 기술자인데 이분은 이렇게 사시더라고요. 알람을 맞춰놔요. 뭐 2시간 후, 3시간 후. 그 엔지니어로 일하면 바쁘잖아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잊는다는 거예요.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너무 일상이 바빠서. 그래서 알람이 핸드폰이 뚜두두두 울리면 그때 멈춰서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제가 또 하나님 잊고 살았네요. 2시간, 3시간 죄송합니다. 하나님 잘 계시죠? 정말 대화하는 거죠. 주님과. 하나님의 임재와 실존을 내가 나한테 다시 확인시켜주고, 하나님 그럼 또 계속 일하겠습니다. 또 그렇게 일하고 또 알람 맞춰놓은 그 시간이 되면 다시 기도하고 그렇게 사시는 것을 봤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존재를 의식하고 인정하고 존중히 여기는 당신의 자녀들에게 그 존재를 드러내시는 분입니다. 사무엘상 2장 30절에 보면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긴다. 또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멸시한다라고 기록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존재를 물론 계시지만 우리가 잊고 살 수 있는 존재라는 거죠. 그 하나님의 존재를 의식하십시오. 인정하시고 존중히 여기는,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존귀히 여기심 됨이 우리가 그분을 인정해 드릴 때 우리 삶에 하나님의 손길과 동행하심이 있을 줄 믿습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존귀 여김으로 그분을 우리가 의식하고 그분께 발언권을 드리고 의견을 묻고 나의 모든 말에 청자 되시는 하나님이심을, 모든 삶의 영역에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심을 우리가 인정하고 실제로 동행하는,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의 복을 받으며 또 믿음 없는 자들에게까지 우리의 말을 통해 삶을 통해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그들도 인정하게끔 우리의 믿음을 보여주는 모든 귀하고 복된 구리 지구촌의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나와 함께 계심을 제가 믿고 의지하고 동행합니다. 그 동행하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의식하며 또 그분의 도움을 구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